안녕하세요. 바로 작업하게 되었습니다. 자, 마리모를 자를 건데요. 잠깐만요. 잘라보겠습니다. 오, 지금 물만 흐르고 있는데. 다시 잘라볼게요. 으악! 자, 그러면은 비닐에다가 구멍을 내서 이렇게 됐다. 이제 마리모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물을 다 빼줄게요. 잠깐만요. 자, 됐습니다. 와, 마리모가 동글동글 매우 귀엽죠? 네, 마리모. 마리모는 이끼인데 이렇게 동글동글한 이끼라서 모스볼이랑 헷갈리는 경우가 많은데, 원래 마리모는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고 모스볼은 타원형 모양이거나 다른 모양이에요. 물을 더 넣어줄게요. 일단 마리모가 매우 건강한 게 같고 이게 특대형이라서 엄청 크죠 지금. 원래 대형짜리 3개를 사려고 했으나 안 돼가지고 지금 어떻게 사정상 마리모를 이렇게 가볍게 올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. 자, 여기는 제가 사슴벌레만 키우는 게 아니라 어항을 이렇게 또 같이 키우거든요. 지금 물고기도 키웠었는데 다 죽어서 너무 안타깝게 없게 되었고요. 얘는 새우만 남아있어요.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카메라는 잘 안 보여요. 이 마리모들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하나만 넣어볼게요. 얘도 넣어볼게요. 얘도 넣어볼게요. 얘네가 새우 은신처로 좋다 그래서 마리모를 일부러 사육하려고 장식했습니다. 물고기도 이제 좀 있으면 새로 살 거고 다양한 물고기 블로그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슴벌레TV였습니다.